네, 세 번째로 만들어 볼 기체는 바로 헤이즐 라입니다. 헤이즐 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도적으로 후루두두랑 합체한 전투 형태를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후루두두와 헤이즐 커스텀이 합체가 되면은 기동성과 파워가 대폭 상향이 된다고 해요. 다만 두 대가 결합이 되는 순간 이제 숙련된 파일럿의 조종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가슴 덕트에 있는 빨강색을 빼고 미리 이제 제가 후루두두의 부품을 가지고 왔어요. 이 후루두두에 있는 부품을요, 여기다가 바로 여기 보시면 가까이 줌업해서 할게요. 여기다가 꽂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후루두두 파츠를 바로 꽂을 수가 있거든요. 잠깐만요. 짜잔, 이렇게 꽂아줬고요. 그리고 꽂아주기 전에 이제 해야 될 거는 후루두두 옆에 있는 이 부분을, 이 부품을 붙여줘야 돼요. 또 뭐 쉽습니다. 이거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은 잘 꽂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다른 확장 부품이 필요해요. 이 후루두두에 있는 이 확장 파츠를 달아줘야 돼요. 어디다 달아주냐면 원래 이제 헤이즐 커스텀의 백팩 여기 구멍 있잖아요. 여기다가 바로 끼워주시면 돼요. 아주 잘 꽂힙니다. 튼튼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둔 다음에 중요한 이제 후루두두가 가지고 있는 이 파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또 꽂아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꽂아주냐면 그냥 그대로 여기다가 이제 꽂아주시면 돼요. 그냥 후루두두가 뒤에 백팩이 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벌써 또 완성이 돼가고 있죠. 이번에 근데 이제 필요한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이제 어떤 게 필요하냐면 별도적으로 꼭 스탠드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뒤로 넘어지기 때문에. 총은 또 나중에 달아주기로 할게요. 그래서 여기 뒤에다가 아까 홈이 있었잖아요. 여기에 장착이 되는 형태예요. 이거 아주 튼튼해요. 보면은 이렇게 해주는데 뒤에가 버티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액션 베이스 후루두두 파츠를 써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제일 중요한 헤이즐의 소총과 그리고 후루두두 블레이드 라이플이 결합이 되는 형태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바로 손 전용 파츠로 연결을 해드릴게요.
자, 벌써 손 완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이 블레이드 롱 라이플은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것도 단점이 하나 있다라면 너무 길다 보니까 조금 힘들다라는 거. 자, 헤이즐 라 완성했고요. 어떤가요? 좀 볼만한가요? 이거는 헤이즐 라에 그냥 보시면은 후루두두만 뒤에 백팩을 달아준 형태라서 이거는 뭐 굉장히 심플합니다. 오히려 여기까지는 오히려 뭐랄까 좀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오히려 헤이즐 커스텀이랑 후루두두는, 근데 후루두두가 어떤 기체에 다 들어가면은 다 이뻐지더라고요. 근데 뒷모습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액션 베이스로 지탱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보시면은 팔. 이렇게. 그래서 헤이즐 라를 만들 때는 저는 좀 좋았던 거는 생각보다 좀 괜찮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기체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이게 정면 모습이 좀 꽤 괜찮거든요. 그리고 팔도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게 개인적으로 그냥 가만히 두었을 때 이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바로 이제 헤이즐 라이고요. 가동성이나 이런 것들은 이미 다리나 이런 것들은 헤이즐 커스텀 리뷰를 보면은 튼튼해요. 다만 점점 이제 변형을 하면서 붙이기 시작했을 때는 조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헤이즐 라나 헤이즐 라 제2 형태 같은 경우에는 꽤 괜찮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헤이즐 라는 여기까지 리뷰하고요. 그 다음 바로 헤이즐 라 제2 형태, 이거는 좀 많이 들어가는 기체, 후루두두가 두 대가 들어가니까 그것도 준비해서 바로 올게요. 이쁘다. 네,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만들어 볼 기체는요, 바로 헤이즐라 제2 형태인데요. 기본적으로 일단 이거는 후루두두가 두 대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일단 이것도 만들면서 제가 바로 조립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요, 후루두두에 달려있는 이 부품인데요. 이 부품이 확장 파츠가 하나 더 있어요. 이걸 꼭 연결을 해주셔야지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별도적으로 이 뒤에를 보시면은 다 연결이 되는 형태예요. 그래서 파츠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 다음 이제 헤이즐 여기 라를 갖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바로 꽂아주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여기 이렇게 아주 바로 형태가 완성이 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쪽 이거 보면은 좀 무거워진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육덕져진 느낌? 왜냐면 이것저것 다 붙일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손에 붙일 파츠, 이 두 개가 필요해요. 쉴드 부스터가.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면은 이것도 이제 후루두두 확장 파츠 남는 파츠가 있거든요. 이렇게 끼워주면은 바로 튼튼하게 끼워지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걸 이제 팔에 달아줘야 되는데 팔이랑 무기는 제일 마지막에 달아줄게요. 이렇게 달아줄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후루두두에 붙어있던 이 날개 있죠? 기믹이 여러 가지가 있었던 이거를 밑에다가 이제 둘 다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기믹이 없는 파츠는 이 위에 두 개를 붙여줘야 되고, 기믹이 있는 이 파츠들, 이 날개 비행 파츠들은 여기에다 끼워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끼워주는 것도 굉장히 쉽게 끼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다만 이제 이거는 가동성을 포기한 대신 뭔가 좀 엄청나게 그 무기를 많이 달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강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것도 나쁘진 않더라고요. 다만 조금 움직일 수 있는 형태는 좀 아니라서. 자, 이렇게 두 개를 붙여주면은 이제 지탱이 되기 시작해요. 왜냐면 뒤에는 무게가 쏠리지만 옆에는 이 기믹이 있는 이걸 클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벌려지는 입이 앞을 지탱하기 때문에 또 이상하게 또 지탱이 잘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기믹이 있는 날개를 입을 벌려주시면은요, 이 블레이드 라이플 있죠? Blade long rifle 여기에 있는 이 파츠가 여기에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요. 이것도 튼튼합니다. 생각보다 제가 해봤는데 뭐 이거 나쁘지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붙여주면은 이 기다란 게 여기에 튼튼하게 잘 붙어요. 이거는 절대 떨어질 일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그 조인트 쪽 부분이 완전하게 결합이 되는 부분이라서. 그리고 이제 제일 남아있는 아까 얘기했던 후루두두 확장 파츠로 연결되는 이 쉴드 부스터 두 개를 연결을 해줘야 돼요. 그럼 이것도 여기에 이제 똑같이 들어가겠죠. 근데 이거를 제가 먼저 잘못 꼈네요. 이걸 빼주고, 그래서 이 쉴드 부스터도 이게 좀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라서 뭐 이것도 잘 빠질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의외로 그 헤이즐 라 제2 형태는요, 생각보다 <laughs> 무겁긴 한데 의외로 고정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망의 이 빔 long blade rifle을 꽂아주도록 할게요. 어우, 오메 오메, 잘못 건드려서 또 떨어졌다. 이 팔까지 꽂으면은요, 뭔가 굉장히 세 보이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 들어가요. 다 붙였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굉장히 뭔가 난잡하게 많이 붙여져 있는 구조인데 건들면 죽을 것 같아요, 일단. 왜냐면 별의별 게 다 붙어 있어서 이거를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후루두두가 안 그래도 두 대만 합쳐도 굉장히 센 캐릭이라, 아니 굉장히 센, 아유 저 게임을 하다 보니까 <laughs> 캐릭이라고 했네. 그러니까 두 대를 합치면 웬만한 로봇에 필적할 정도로 화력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지금 후루두두 2가 들어갔잖아요. 두 개.
네, 이제 어느덧 벌써 네 번째 헤이즐 라 이 형태를 만들어 봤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왜냐면 이제 헤이즐 라 같은 경우는 라이트한 느낌이었다면 헤이즐 라 제2형태는 좀 많이 헤비한 느낌이에요. 뭔가 굉장히 이제 마지막 전투에 나서서 다 쓸어버리는 느낌인데, 뭐 기본적으로는 생긴 거는 만족스러워요. 다만 가동성을 항상 포기하다 보니까 조립을 해주면서 많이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나마 후루두두가 굉장히 하드 캐리 해가지고 뭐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확장 파츠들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래서 이제 헤이즐 만들면서 이제 쉴드 부스터 두 개가 필요해서 헤이즐 이 팔쪽에 꽂을 때 후루두두의 확장 파츠가 또 들어가거든요. 이건 아주 튼튼해서 오히려 다른 기체에 다 달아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리고 이제 뒷모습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아주 이뻐요. 여기서는 안 보이겠지만 일단 뒷모습은 이렇게 흐루두두의 백팩 형태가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더 들어서 올려주면은 후루두두 아까 그 기믹이 좀 많이 있었던 이런 거 뭔가가 좀 뒤에가 의외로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옆모습 보면은 이제 똑같이 이렇게 역시 블레이드 라이플을 두 개를 여기다 꽂아줄 수 있는데 하나만 꽂아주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참 마음에 들었던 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얘기했던 대로 아까 여기 보이죠? 블레이드 라이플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블레이드 라이플을 연 게 아니라 흐루두두의 부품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블레이드 라이플이 아주 잘 꽂아져요. 그러니까 튼튼하게. 그래서 빠질 일은 거의 절대 없고요. 좀 꽤 괜찮았던 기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면서 느낀 점은 이거는 좀 괜찮다. 그리고 막 낙지처럼 흘러내리진 않아가지고 만드는데 조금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들어가는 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무한으로 깨지기 때문에 이거 살 때에는 항상 제가 이제 저번 리뷰에도 그랬지만 꼭 잘 고려하셔야 돼요. 제가 이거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어드밴스 오브 제타는 어느 정도 진짜 돈지랄이기도 하고요. 돈을 들인 만큼 값어치를 해줘야 되는데 좀 많이 실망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만들 때 그 조립성이라든지 변형할 때 이런 것들이 엄청 튼튼하지 못해요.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이 프로젝트를 시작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끝까지 리뷰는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별도적으로 좀 어떤가요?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또 동영상으로 찍을 때에는 또 느낌이 많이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둬가지고 두면은 넘어지지도 않아요.
백팩은 후루두두, 앞에도 이제 후루두두 날개가 두 개가 지탱을 해주고 있어서 의외로 조화가 좋습니다. 그래서 고정성이나 이런 것들이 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봤었을 때는 저는 이제 합격이라고 볼 것 같아요. 헤이즐라는 합격이고 이 제2 형태도 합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꽤 괜찮게 만들었던 기체이기도 하나니까요. 꼭 참고하셔서 잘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이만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거는 아마 갸프랑 후라이드가 될 것 같아요. 갸프랑 후라이드 데리고 와가지고 단독 기체 리뷰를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헤이즐 커스텀까지만 개인적으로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제 걸 보고 그냥 어드밴스 오브 제타 프로젝트 하는 거 이거 돈 많이 깨지거든요. 진짜 똑같은 기체를 여러 개를 사야 되기 때문에 현타도 금방 오니까요. 꼭 구매하실 때 잘 고민하셔서 사시고요. 헤이즐라 제2 형태까지는 이제 여기까지만 리뷰하도록 할게요. 이만 똥이었습니다. 빠빠. 아따 멋지다.